시편 백이십삼 편 하늘에 계신 내 하나님이여 하나이다. 새 성을 바라보는 눈들이 있는 같이 새 바라보는 눈들이 있는 같이 우리의 눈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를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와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시편 백이십사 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어떻게 하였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러 우리 편에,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하였으리까. 그의 날에 노여하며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에게 선체를 삼켰을 것이며 그때의 물이 우리를 휩쓰며 시내가 우리를 우리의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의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의 영혼, 우리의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우리를 내어 주실 것이 이에 씹히지 아니하시며 사냥꾼의 울음에서 벗어나 우리 우리의 무슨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을 인도하여. 시편 백이십오 편. 여호와를 의지하고 힘이 있으며 여호와의 산들에 이르시는 백성들은 것이 오히려 기쁘신 것이로다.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송축하는 주소 여호와의 자기를 치우치는 자에게 여호와의 대로 하는 아 악인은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